2026년형 기아 쏘렌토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다시 한번 SUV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 모델은 한층 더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패밀리 SUV의 정석이라 불리기에 충분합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더 넓고 강렬한 tiger face 그릴이 적용되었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측면 라인은 깔끔하면서도 역동적인 비율로 대형 SUV의 당당함과 도시적인 세련미를 모두 갖췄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프리미엄 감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12.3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중앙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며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터치 조작이 가능하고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제공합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 가죽과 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안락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2열과 3열 공간은 이전보다 더 넓어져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잡은 이 조합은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기아의 AWD 시스템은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완벽한 접지력을 발휘하며 주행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2026 쏘렌토는 최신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기능이 가득합니다. 또한 기아 커넥트 서비스를 통해 원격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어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공간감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2026 기아 쏘렌토. 가족과의 여행, 일상 주행, 그리고 새로운 모험까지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SUV입니다. MVP Auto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새롭게 진화하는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